참사랑연합의원이 많이 변했습니다. 새롭게 변한 것 중에 하나가 보시다시피 앞판이 예쁘게 바뀌었는데요. 어, 내과 친구의 이름은 옆으로 옮겨갔고 제 이름만 남았습니다. 따라오시면 친구랑 둘이 분리하면서 저는 제가 근무하는 시간과 바로 옆에 내과 친구가 근무하는 시간으로 나눠놨습니다. 병원 입구도 훨씬 더 깨끗해지고요, 산뜻해졌습니다. 그런데 진료실 안에 들어오시면 예전에는 진료실이 좀 어둡고 좀 지저분하고 복잡했는데 깔끔해지고 단순해졌습니다. 참사랑연합의원의 로고가 이번에 바뀌었는데요. 어, 생명을 품는 나무, 사랑을 열매 맺는 나무의 이미지로 어, 로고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참사랑연합의원이 추구하는 어떤 지향점과 어, 목표를 잘 설명해주는 어, 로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제가 이 리모델링을 맡기면서 놀란 것은 어, 토요일 오전까지 근무를 하고 토요일 오후부터 어, 작가님께서 리모델링을 시작해 주셨는데 사실은 어, 금요일 날 정도에 왔을 때는 완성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오 일 만에 이 작업을 다 끝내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무척 놀랐습니다. 보통 리모델링 하면은 막 그 한 달씩 걸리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작가님께서 일주일 안에 이것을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무척 놀랐습니다. 이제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이 옆에 있는 이런 작품들입니다. 실은 예전부터 제가 좋아했던 작품이었는데요. 제가 병원 리모델링 하면 꼭 하고 싶었던 게 제가 좋아하는 이런 작품들을 이렇게 어, 걸어놓고 오신 분들이나 또 저도 출퇴근하면서 항상 보고 싶었습니다. 어, 빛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모습, 그리고 그 길, 빛 가운데서 걸어가고 있는 인생들의 모습들을 잘 표현해주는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 작품은 어, 제 사진을 전공을 하는 제 둘째 아이가 찍어서 큰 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어, 고요하게 있는 곳이 아니라 큰 바다, 바람과 파도가 있는 이런 인생 끝에 오히려 참 평안과 화평이 온다는 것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옆에는 제가 젊었을 때 세, 어, 세계 여러 어려운 나라에 가서 의료 봉사하고 있을 때 제 모습입니다. 이때는 이제 좀 젊고 했기 때문에 일 년에 한두 차례씩 반드시 해외에서 의료 봉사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어, 지금은 코로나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잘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쉽습니다. 위에는 제가 설교자 하우스라는 곳에서 이제, 어, 목사님들 대상으로 강의하고 있던 모습을 찍어주셔서 제가 붙여놨습니다. 이 작품은 저는 저희의 인생이 광야를 지나는 나그네 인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나그네 인생 가운데 잠시 쉬고 있는 모습들을 잘 표현해주는 사막 사진이라고 생각됩니다. 나미비아 붉은 사막에서 진일식 작가님이 찍어준 사진인데요. 이번에 리모델링 끝나고 제가 이 작품을 구입해가지고 붙였습니다. 어, 너무 제가 그 가-, 제 모습, 제가 추구하는 모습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모습 같아가지고 너무 좋고요. 이 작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진 작가님에게, 어, 그 일월경에 혹시 이런 작품, 아, 아프리카에서 찍은 사진 작품을 가지고 광야라는 주제로 전시회를 할 수도 있-, 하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진 작가님께서 예스해 주셔가지고 아마, 어, 일월부터는 아마 이 짧은 기간일 수 있지만 저희 병원에서 사진전을 좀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금 숫자에 보셨던 것은 오십분의 일이라고 적어줬죠. 이제 사진 찍는 분들은 잘 아시겠는데 작가님이 오십 장을 출력하겠다, 인화하겠다라고 생각하신 거고요. 그 중에 첫 일 번 작품을 제가 이렇게 구입해서 걸어놨습니다. 어, 이쪽은 제가 그동안 이제 공부하면서 받았던 수료증, 공부했던 흔적들이 있는데요. 돌아보니까, 어, 아이엠에스도 있고요. 어, 영양치료도 있고, 심지어는 초음파도 있고요. 어, 근골격계 초음파도 있고, 노인병도 있고, 이걸 봤더니, 아, 다시 옛날 기억이 나는데, 어, 미용 성형하는 <laughs> 것도 제가 공부를 해가지고 자격을 받긴 받았더라고요. 하지만, 어, 이제 저는 어느 영역이든지 해본 사람과 해보지 않는 사람에게는 분명히 실력 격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외과 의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맹장 수술도 한번 해본 적 있고요. 산부인과 정-, 전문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분만을 받아보거나 어, 시색에 참여해 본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한 것이 지금 돌이켜보면 참 훈련을 참 잘 받았다, 잘 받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한동안 발걸음을 좀 멈추게 하는 어떤 작품입니다. 어, 한때는 이 자리가 어떤 모습이었을까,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하다가 이런 모습이 되었을까, 이것을 과거를 한번 좀 떠올리게 하는 그런 작품이고요. 이 작품을 보면서는 제가 한 삼십 년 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지, 이십 년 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지, 이런 제 과거를 돌이켜볼 수 있는 모습, 그리고 저의 미래도 한번 생각해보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름다운 빛을 딱 담아 놓으셨는데 처음에 보고 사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전 유화 그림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자세히 이렇게 쳐다봤는데 사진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거 그림이죠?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어, 이런 작품들을 놓고, 어, 저의 어떤 진료 철학 혹은 인생의 길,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음. 여기는 이제 간호사실 탕비실인데요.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 물론 성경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로 하는 게, 어, 이렇게 이 커피를 세트 가지고 제가 커피를 내려주고 간호사들한테 커피를 이제 마시게 합니다. 지금 주로 사용하는 원두는, 어, 파주 오빠다 커피하고 강릉에 있는 코나 커피, 그리고, 어, 코케베리 커피 세 종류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커피를 잘 마시지는 못하고요. 그렇지만, 어, 드립해가지고 직원분들한테는 드리고 있고요. 커피가 아니고 차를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차도 종종 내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액실 겸 물리치료실인데요. 여기에도, 어, 진 작가님의 작품이 이렇게 걸려 있고요. 이 공간과 바깥에 있는 공간에서 물리치료도 하고 수액치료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일 궁금하신 곳이 이제 진료실일 거예요. 이제 진료실 보시게요. 따라오십시오. 제 진료실입니다. 진료실에도 작품이 이게 있는데요. 어, 지금 명패는 이번에 리모델링 기념으로 제 큰 아이가 이 명패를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빠에게 선물로 줬습니다. 어떤 의미로서는 저는 성공한 아빠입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책을 두 권을 낼 수 있었는데 그 책을 내는 것도 사실은 저는 말만 하고 제 아이들이 제 말, 아빠의 말을 받아 적어서 타이핑을 해가지고 원고로 다시 넘겨주고 수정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책을 냈기 때문에 어, 아빠의 생각과 사상, 진료 철학, 인생 철학을 아이들이 이해해주고 글로 표현해가지고 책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참 저는 행복한 아빠이며 또 나름대로 성공한 아빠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명표 뒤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아이가 이렇게 넣어줬어요. 아이가 아빠가 어떤 성경 구절을 좋아하는지 잘 아는 거죠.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공간입니다. 어, 제가 감사패 여러 파트에서 받은 감사패가 다섯 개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세 개를 못 찾았어요. 그러니까, 어, 아홉 개 칸이라고 생각을 했고, 거기에 감사패를 다섯 개를 붙이고 제 책 두 개를 붙이고, 그리고 이 돌과 이것을 붙이려고 했는데 감사패를 다 못 찾아서 이걸 했습니다. 일단은 감사패 두 개, 어, 귀한 분께서 선물로 주신 것, 그림을 그려서 주신 환자분도 있었고요. 이걸 만들어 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어, 돌이 있는데요. 이제 제 앞 선친께서 이제 수석을 좋아하셨는데, 어, 이렇게 나만 알던 이런 완고한 인생에서 조금씩 깎여가지고 타자가 쉬어갈 의자 같은 인생이 되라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어렸을 때거든요. 아버지에게, 아버지 의자가 앉지를 못 앉겠는데요. <laughs> 삐뚤어져 가지고 라고 얘기했더니, 아니 덜 깎이면 다른 사람이 쉬어갈 수 있는 의자가 못 되지, 더 깎여야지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사실, 어, 부모님께서, 아버지께서 해주신 그 말씀이, 어, 저희의, 어, 저의 지금의 진료 철학에 많이 깔려 있는 거고요. 그 깔려 있어서 그럴까요? 그 결과가 지금 이겁니다. 저희 병원에서 제일 이제 보물이 이거고요. 리모델링 할 때 가장 주안점을 둔 것이 이거였습니다. 여기는 많은 편지들입니다. 환자분들의 감사 편지도 있고요. 네. 저 무작위로 지금 나눠, 나눠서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지만, 어, 육체 이상이 동반되지만 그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치료받고 좋아지신 분들의, 어, 편지, 그리고, 어, 감사하다는 편지, 이런 편지들이 이렇게 제게, 제게 많이 있고, 그 편지들이 사실 저의 보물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런 편지들로 이렇게 다 이루어져 있네요.
세심한 치료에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서 감사하다라고 편지를 보내신 것도 있고요. 제가 무작위로 <laughs> 보는 거 해가지고 어, 장로 인직했다고 감사하다고 보낸 것도 있고, 어떤 경우는 이제, 어, 선생님 덕분에 가정의 건강과 활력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어, 이분이 이 다음에 또 한 일, 이 년 지나가지고 편지를 보내셨는데, 이제는 직장에 복귀해서 다시, 어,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편지를 받을 때마다 제게 이제 감사가 되고, 이런 진료 철학을 가지고 진료해 나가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 있는 보물 중에 이게 제일 귀한 보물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리모델링을 다시 했고요. 그래서 이제 변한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이런 또 구조적인 것 말고요. 근데 이제 정서적인 거라든가 한다 그러면, 어, 공간도 넓어지고 직원도 충원하고 이러면서 사실은 훨씬 더 안정됐습니다. 그래서 이전과 같은 환자를 진료하더라도 직원들도 훨씬 더 안정돼 있고 더 단단한 팀워크로 잘 운영되고 있어서, 그래서 리모델링 전후에 저는 오히려 더 평안하고 자유스러운 분위기로 지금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다 그러면, 어, 변한 것만 있을까요? 네, 변하지 않는 게 있겠죠. 다음 기회에는 제가 참사랑연합의원이 새롭게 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